나랑 사연 있는 사람이 누구지? 어? 무양? 어? 무양? 아! 시즌 초반에 하시던 분이구나.
네, 맞아요.
원래 랭킹이 몇 등이었죠, 옛날에?
저 오십 등까지는 찍어봤어요.
따락 따락 딸깍 딸깍 이거 맨날 하네. 어? 어, 이 반응 개빠른데 뭐야? 예샷인. 아까 그 두 번째 숏 잡았을 때 조금 신기하네. 나랑 사연 있는 사람이 그마 이라고? 뭔 소리야? 내가 그마 있는 사람이 아닌데? 나랑 사연 있는 사람이 누구지? 아, 반갑습니다.
네, 들려요. 네, 안녕하세요.
서든 닉네임 좀 알려주실래요? 해그심 받으시는 분? 일단 개찡따 담배 좀요.
저 여기 채팅에 칠게요.
어, 나 아이디가 근데 뭐야 이거? 오! 어, 근데 레전드에서 만난 아이디는 뭐지 그러면?
아, 그거는 다른 계정이에요.
아, 혹시 대리팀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대리 아니에요.
어, 다른 아이디라면 혹시 그럼 무슨 아이디예요?
채팅 쳐놨어요.
어, 무양? 어, 무양? 아! 시즌 초반에 하시던 분이구나.
네, 맞아요.
아, 나 기억났다. 저랑 뭐 있었던 것 같은데 브리핑 이슈?
네, 그 화이트 스코어에서.
맞죠? 그 브리핑 안 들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네, 제가 그때 잘 못 들어서.
맞죠? 그때 시즌 초였는데 점수 높아가지고 제가 뭐 해그심 했었던 것 같은데.
네네.
아, 기억났다. 무양 무양 그 했던 거 기억나네. 무양 무양. 이게 본캐예요? 혹시? 무양?
그게 제 명의로 된 처음 계정이고, 이, 이 지금 개찡따 이게 아이디가 부모님 거라서 이걸 쓰다가 넘어간 거거든요, 그걸로.
무양. 아, 오. 원래 랭킹이 몇 등이었죠 옛날에?
저 오십 등까지는 찍어봤어요.
맞죠? 별레전드. 어, 근데 랭킹권, 어, 볼만할 것 같은데 이러면은. 그러면은 돈 걸고 하는 것 말고 해그심 하시는 분은 뭐 안 봐도 되죠?
네, 저 상관없어요.
그러면은 일단 핵 아닌 것 같으면은 제가 기프티콘 하나 드릴게요. 그럼 한번 디코라이브 한번 진행할까요 그러면?
네.
옛날 랭커라 근데 그 맛 하면 쉬울 것 같긴 한. 오늘 육십삼 퍼센트나 나오시네? 스나하고 있어요 지금?
라플이.
네, 스나 많이 해요.
어, 그땐 라플이었는데?
지금도 라플 좀 하시던데, 보니까 다.
그 라플 첫판한 거예요, 지하철에서.
어.
잘 안 해요.
오, 바로 하시네. 손 같은 거 안 풀어도 돼요?
어, 네, 저 손 풀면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저랑 같은 부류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 옛날에 만났던 이 랭커가 이 해그심, 어, 근데 옛날에 이슈 있긴 했는데, 이 사람 좀 해그심 좀 받긴 했는데, 옛날에 별레전드에서. 아, 근데 이게 계정이 근데 조금 사십 퍼센트네? 아, 근데 뭔가 계정은 살짝 수상한데? 슝포 형님 근데 뭐 하시지? 슝포 형님은 항상 쏘시고 잠수 타시네?
와, 에이엔알 존나 약하다, 근데. 세이브인가? 와, 근데 에이엔알 진짜 무반동이다. <laughs> 에이엔알 좋네. Hi. 에이엔알 시원하네, 이거. 오! 오, 방금 에임 두고 딱 따닥 따다다닥 그거 한 거 좋았다. 그 치빠치라 해야 되나? 잘하는데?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오. 오! 야, 브레이킹 매서운데? 어, 너 원래 라플스 아닌가? 오, 백 샷도 스무, 오, 큐백샷인가? 아, 세발건 존나 빡세네. 오, 근데 스나 잘 느낌 있네? 우와! 아니, 스나수였나? 오, 무양? 따락 따락 딸깍딸깍 이거 맨날 하네. 오! 어이, 반응 개빠른데 뭐야? 예샷인. 어, 방금 쇼딘 했을 때 엄청 반응 빨랐다? 맞지? 두 번째 죽인 거. 어, 반응 개빠르네? 근데 컨디에서 백 샷 하는 거 보면 이 뭔가, 어, 근데 에버하는 사람인가 느낌이? 아이고, 아깝다. 오! 와, 근데 사람들 왜 이렇게 잘하냐? 그만데? 레전드는 뭔가 게임이 체계적인 게 없는데 그만은 약간 보면은 진짜 다 열심히 하는 것 같네요?
미션 실패.
한 세 판만 더 보면 될 것 같은데, 두세 판? 아, 근데 조금 근데 월액 아니겠지? 원격 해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까 그 두 번째 숏 잡았을 때 조금 신기하네. 그냥 첫 턴을 잡아가지고 두 번째 잡았을 때 그 긴장감이 고조됐었나? 어, 월액 갖다 제보한 거라고? 아, 딱 월액 생각이 들긴 하네. 좀 더 봐봐야 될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응모권.
무엇을 뽑으시는 것 같아? 야, 씨. 아니, 스나순가 보네?
아쉽게도 꽝이야.
어? 방금도 근데 삐 들어온 사람 핵의심했겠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방금 강걸 라플 있는데 집 뒤에 왜 있지? 이럴 것 같은데 또?
태안티티님 별풍선 서른세 개 동백 달달해.
아니, 왜 보톡을 안 하지?
아쉽게도 꽝이야.
어, 태양이 형이 친추 안 걸었나? 원래 근데 혹시 보톡 원래 안 켜요? 아예?
아, 원래 하다가 최근에는 좀 안 하고 있어요.
은기님 별풍선 서른세 개.
아, 윈칠은 아니고?
네, 윈칠은 아니에요.
카시안봉님님.
어, 아, 보톡 키고 한 두 판만 가능해요?
네.
태안티티.
뭐 왔다.
오. 근데 요새 디코라이브로 핵 안 보이는 거 얼마나 하지?
뭐 왔다.
오, 아니 근데 딱딱딱딱딱딱 그게 아다리가 좋네. 오, 잘 쏘는데? 근데 여, 이분 근데 스나 보고 싶다.
번호 내가 굴려줄게.
오, 폭 잘 깐다.
뭐 하나 더, 뭐 하나 더. 뭐 하나 멀리 하나 더.
아, 까비.
어, 우리 뭐, 어, 그마 뭐야?
위에 있다. A 하나 더 있었는데? 아래, 아래, 아래.
오.
아, 아래, 아래, 아래.
아래 따. 아래 하나 더, 아래 하나 더 있었어.
와, 근데 반응 개빠르긴 하네.
아래, 아래 하나. 어, 뭐야? 아, 정문잖아.
아니 근데 원래 이 사람이 별레전드에 있었을 때는 라플 쏘는데 왜 라플 했지?
아니, 뭐야?
왜 스나, 스나 안 하고 왜 라플 했지? 스나가 훨씬 나은데 왜 라플 했지?
아, 와이, 다리 아래.
아 근데 잘하기도 하는데 오브그 아까 그 슈팅이 너무 마음에 걸리네.
아니, 다리 아래에서 애 설대였다. 다리 아래에 애.
라플은 좀 와닿지는 않은데 스나가 엄청 인상 깊네. 잘한, 스나 잘하네.
나이스, 우리 하나 따는 거 좋은데?
어, 근데 폭 맞을 것 같은데?
천천히 해보자. 어, 지금 모르겠는데. 지금 맨날 쏠랐어.
안 까네?
진짜 안 죽었는데.
오, 씨, 스무스하게 올라가지네 이거. 오,
거기.
오,
뭐 하나 따, 뭐 하나 따.
오, 좀 하는데?
나 아래, 나 아래 해봐.
길게 나가서 잡아버리기. 저거 상대방도 저기 저렇게 틈 쏘는 사람, 틈 쏘는 스나 저거 좀 잡기 어렵거든 저거.
밀어, 밀어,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가자 가자 하면서 뒤로 간다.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
와, 뭐야, 개오반데?
근데,
<laughs> 가자 가자 하면서 뒤로 도망가는 거 뭐임?
나 살할게.
근데 이탈리아 에이구 저 들어가는 게 좀 빡세.
빼도 돼. 빼는 게 나, 빼는 게 나.
근데 무양? 이거 스나 막판 한 판만 하죠?
아, 아, 네네.
스나로? 예, 스나를 좀 봐야 될 것 같아.
네.
근데 원래 라플수였는데 스나를 또 잘하시는 것 같은데 뭐지? 원래 스나수예요?
라플 하기 전에 스나를 되게 많이 했어요.
어, 오케이. 데룰인 것 같... 아니 뭔가 아이디가, 아 근데 짜세 잡는 게 데룰 하던 사람 같긴 한데 아이디가 왜 데룰 그게 없지? 아이디가? 왜 근데 사십 호짜리지 이거 아이디가?
상문? 상문 따. 상문 봐주세요, 라플님.
자기 아이디는
뭐야, 스나, 스나시구나. 어, 봐주세요, 봐주세요. 뭐야, 우리, 야, 이,
오, 와 반응 개빠른데 근데? 오, 이거 올라가는 것도 안 해? 어, 뭐야?
애설 때 뭐야?
오,
애설 때 뭐야? 어떻게 왔지? 애설 때 뭐야?
아니 뭐야? 어,
어떻게 왔어? 어떻게 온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어, 무양? 아니 근데 왜, 왜 라플 했지 근데? 별레전드에서 스나야 됐을 것 같은데? 어, 스나 너무 잘하는데? 어, 그러니까 진지하게 스나 잘하는데?
어디, 어디?
뭐지? 내가 아는 사람 맞나? 이거 무양 맞나 이 사람? 아, 근데 목소리 맞는 것 같긴 한데.
아니 이게 움직임이 엄청 좋다. 근데 아니 이 시즌 초반에 이 사람이 라프 디알티 들고 있었던 사람인데 에이엔알. 아니 이런 실력을 두고 스나를 안 했다고? 뭐 있었을 것 같은데 약간.
쌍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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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문. 논따 피 삼십오. 쌍문 따. 애쇼 죽은 것 같은데, 우리?
아니 개 잘하는데? 오!
쌍문, 쌍문, 쌍문들, 쌍문들. 쌍문들.
아, 아깝다. 스나수라 라프를 한 건가?
쌍문 따.
<laughs> 보니까 반응이 진짜 빠르다.
쌍문, 쌍문.
좆됐다.
쌍문 따.
상대방이 좆된 거였구나. 아, 근데 폭탄을 다 알고 있네?
쌍문 없어요.
아니 이거 자기 아이디 맞나?
쌍문, 쌍문, 쌍문 따.
오, 아, 개 잘하는데? 근데 뭔가? 어, 근데 폭을 다 알아. 근데 아니 원점 뛰는 게 딱, 오, 이 폭도 안 해?
애쇼 있다. 애쇼 라펠?
아니 안전하지도 않아. 할 건 다 해.
<laughs>
와, 이거 틈을 잡네? 아니 애들 왜 이렇게 잘하냐? 방금 이 상자 틈을 잡아버렸는데?
이 하나를 바로 들어가야 돼, 이거.
아, 근데 이거 라플 들어가지고 알 것 같은데? 뭐야?
아, 모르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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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타.
아, 와, 저 새끼!
나이스. 서울, 서울, 한명 서래, 한명 서래.
시야 찾기 하고 있었네. 네모 안에서. 안에 들어가서 그거 시야 쫓고 있었네. 아니 그마 구간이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어? 보는 게?
나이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말도 많이 해 사람들이.
애쇼, 애쇼, 애쇼. 애쇼 다운.
어이구, 우리 성민이 왔냐? 성민 오늘 롤 하나? 출근했어?
삐하자, 삐. 나이스.
오, 어, 개 잘하는데? 아니 이게 그 별레전드 있던 사람이 그마라서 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잘하는데 게임을? 지금 쓰는 아이디가 어머님 계정이라 하셨죠?
네네.
이걸 그러면은 전에 쓰던 분이 있었을까요 따로?
이때 전적 있잖아요.
예, 그쵸. 이게 전적이 왜 이러죠?
이때 제가 빌려줘가지고 친구 아는 형을
아,
파티랭만 제가 간간히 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무양 쓰기 전에 썼던 아이디라던가 뭐 없나요 혹시?
어, 저 모양 아이디를 되게 오래 써가지고.
어, 근데 오래 썼다기에는 작년부터 게임했던데 이 아이디는?
이 아이디요?
예. 원래 쓰던 아이디가 뭐 없을까요?
이것도 썼었어요.
어, 이것도 아이디가 낮은데? 아니 약간 짬이 약간 좀 게임 오래 한 것 같은데. 아이디 한번 일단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러면?
네.
재능충도 재능충인데 짜세가 대를 오래 한 사람 짜세인데? 아, 세탁. 원격 한번 해도 될까요, 그러면?
네.
원격만 딱 끝내면 될 것 같은데? 기영사 한번 봐볼까?
지금 잘했어?
어, 방금 잘했어. 어, 진짜 너무 잘하던데? 왜 라플 들고 별레전드 했나 싶을 정도였어. 핵이면 좀... 아니, 난 절대 핵 아닌 것 같은데? 플레이가 딱 고수의 느낌이 펄펄 나는데?
이번 핵 아닐 가능성이 좀 높긴 하네.
그치, 잘할 거, 잘하더라고. 핵 아닐 것 같긴 해. 아, 근데 이렇게 잘하는데 왜 라플 했지? 스나하지 왜 라플 했어요, 근데? 다른 그...
높은 구간에서 스나, 스나들한테 벽을 느껴가지고 내 이해도가 아예 다르시더라고요.
그래요? 웬만한 사람보다 이해도 좀 있어 보이긴 하던데?
예, 근데 별레전드는 아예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 시즌 후, 후반 그마랑.
그런가? 근데 그 음악 게임 보면서 재밌었던 적은 진짜 드문데 오늘 디코라이브 보는데 재밌던데? 별전드? 별전드 스나수 별로 없어 지금. 다음 시즌도 별레전드 해요 혹시?
아니요, 아니요. 제가 요즘 뭐 하는 게 있어서 다음 시즌은 모르겠어요.
어, 아쉬운데? 서든 열심히 하면 진짜 잘할 것 같은데? 내 핵의심 받으니까 어때요?
저 처음 받아가지고. <laughs>
<laughs> 얼떨떨해요? 아니면 기분 좋아요?
네, 좋긴 하네요.
<laughs> 어, 웃기. 아, 여유 있는 거 보니까 핵 아닌 것 같은데? 어, 클린이야?
네, 뭐 없네.
오,
오케이, 끝.
아, 네. 일단 찐따님
찡, <laughs> 찡따님.
해가 아 무양 채팅으로 어, 공개적으로 저희가 핵 의심해서 죄송하고
무양으로 부르죠, 무양? 예.
아, 괜찮습니다.
디코 봤는데 잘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보면서 벽 좀 느꼈습니다.
네,
<laughs> 원래 근데 별레전드에 있던 사람이 이제 금화에서 가면은 좀 가볍게 게임하긴 하는데 그냥 딱 가닥이 좀 많이 잡혀 계시네, 무양씨.
너무 죄송합니다.
재밌게 했습니다.
저희 더 볼 날 있나요? 별레전드에서?
아니요, 아니요. 제가 게임 오래는 못할 것 같아가지고.
아, 저희 이대로 이제 못 보는 건가?
<laughs>
어, 어린 사람이 그 별레전드에서 왔으면 좋겠는데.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어요? 혹시 뭐 먹고 싶은 거 뭐 없어요? 이거 어려가 좋아하는 뭐, 뭐 먹을 거 필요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좀 주고 싶은데.
어, 커피?
커피?
네.
아, 너무 소박한데? 오케이, 그럼 저한테 그냥 차라리 계좌를 남겨줘요. 그냥 그 디코라이브 한 거 제가 그냥 계좌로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디코 메시지로 보내줘요, 그러면.
네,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다들. 아, 근데 확실히 어리니까 잘하네, 게임을. 핵의심 받으니까 좋아하는 거 봐. 귀여워. <laughs>